안녕하세요. 거위의 수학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2학년 1학기 1단원 세 자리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배울 내용은 각 자리의 숫자가 나타내는 수입니다. 이번 단원은 세 자리 수인 만큼 세 자리로 이루어진, 즉 세 개의 숫자로 이루어진 하나의 숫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그렇다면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그리고 세 번째 자리까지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자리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세 번째, 즉 가장 오른쪽에 있는 자리는 1의 자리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1의 자리 숫자들을 낱개의 수라고 불렀는데요. 지금부터는 1의 자리라고 부르는 겁니다. 중간에 있는 자리는 10의 자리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10개씩 묶음의 수라고 배웠는데요. 지금부터는 10의 자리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왼쪽, 즉 첫 번째에 있는 자리는 100의 자리라고 부르면 됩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지 않고 오른쪽부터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라고 이야기한 이유는 지금은 세 자릿수에 대해서 배우고 있지만 나중에 더 높은 학년이 되어서 더 많은 숫자들을 배우게 될 텐데요. 그럴 때는 세 자릿수뿐만 아니라 네 자릿수, 다섯 자릿수 혹은 그것을 넘어서는 10자릿수, 20자릿수 이런 수들도 읽을 수 있게 될 텐데, 그럴 때는 첫 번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확정해 놓고 갔을 때 처음에 헷갈려서 잘못 생각하면 숫자 전체를 잘못 읽게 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몇 가지 숫자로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753이라는 숫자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총 3개의 숫자가 있는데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3은 1의 자리에 해당하는 숫자죠. 그래서 3을 나타냅니다. 가운데에 있는 숫자는 10의 자리죠. 10의 자리 숫자가 5라는 것은 이 5는 5가 아니라 50을 나타낸다 라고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왼쪽에 있는 수는 7이지만 이 7은 100의 자리 숫자죠. 100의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7이 아닌 700을 나타낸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753은 700 그리고 50 그리고 3 이렇게 세 개가 합쳐져서 이루어진 숫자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476이라고 하는 숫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 476도 마찬가지로 세 자리로 이루어진 숫자죠. 가장 오른쪽에 있는 6이라는 숫자는 1의 자리이기 때문에 6을 나타내고 중간에 있는 숫자는 10의 자리이기 때문에 7이 아닌 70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숫자는 숫자로는 4지만 자리가 100의 자리이기 때문에 4가 아닌 400을 의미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476이라는 숫자가 400과 70 그리고 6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숫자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점이 있는데요. 위쪽에 있는 753에서의 7은 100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700을 나타냈었고요. 476에 있는 7은 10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70을 나타냈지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숫자가 같더라도 어느 자리에 있는가 라고 하는 부분에 따라서 나타내는 숫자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같은 7이라는 숫자이지만 위에서는 700을 나타냈고 아래에서는 70을 나타내는 것처럼요. 이렇게 해서 각 자리의 숫자가 나타내는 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 뛰어세기입니다. 뛰어세기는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규칙적으로 일정하게 커지거나 일정하게 작아지는 이런 규칙을 가지고 뛰어세기를 하면 되는 건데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 세 가지 먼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백씩 뛰어세기인데요. 백씩 뛰어세는 경우에는 100의 자리 숫자가 1씩 커지는 규칙을 가집니다. 300, 400, 500, 600처럼요.
다음으로는 10씩 띄어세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10씩 띄어셀 때는 100씩 띄어셀 때와 달리 10의 자리 숫자가 1씩 커진다는 규칙을 가집니다. 이렇게 310, 320, 330, 340처럼요. 마지막으로 1씩 띄어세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1씩 띄어세기는 1의 자리 숫자가 1씩 커진다는 규칙을 가집니다. 311, 312, 313, 314처럼요. 그런데 만약에 10씩 띄어세다가 10의 자리가 9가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10씩 띄어세기 한다고 했을 때는 390보다 10만큼 더 큰 수가 와야 되기 때문에 390에 10만큼 큰 수가 오면 되겠죠. 390보다 10만큼 더 큰 수는 0 앞에 있는 숫자를 보면 조금 더 생각하기 쉬운데요. 39에서 1만큼 커지면 40이 되고, 그리고 낱개의 수, 즉 1의 자리는 다시 0으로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10의 자리가 9가 되었다면 그 다음 숫자는 10의 자리는 0이 되고 100의 자리를 1씩 키워준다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1씩 띄어세기를 할 때에도 마찬가지인데요. 318, 319 라고 가정을 했을 때 319보다 1만큼 큰 수는 320이 되겠죠. 이렇게 띄어세기를 하는 중간에 10의 자리 혹은 1의 자리에 9가 있는 경우에는 10의 자리에 9가 있으면 그리고 10씩 띄어세기를 하면 10의 자리는 0이 되고 100의 자리가 1씩 커지게 되고요. 1의 자리에 9가 있는데 1씩 띄어세기 하는 경우에는 1의 자리는 0이 되고 10의 자리는 1만큼 커지게 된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